둘, 셋! 탈락! 공간제작소가 왜 이렇게 방수에 대해서 심도 있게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하느냐? 네, 우리 지난번 영상에서 목조주택 하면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창호 주변부에 대한 마감, 기밀 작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오늘 안내드릴 이 작업은 목조주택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바로 방수 부분입니다. 사실 주택에 대한 하자 부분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단열과 누수 부분이에요. 그만큼 공정에서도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공간제작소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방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방수는 폴리우레아라고 하는 방수 기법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방수보다는 조금 더 고급화되어 있고 선진화되어 있는 방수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폴리우레아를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저와 같이 함께 가시죠.
오늘 겨울에 웬 수박을 들고 있어요?
네, 오늘 저희 방수 자재로 쓰고 있는 폴리우레아 방수, 요거 이제 성능 테스트 해보려고 제가 겨울에 수박을 들고 나왔습니다. 저희 공간제작소에서 쓰고 있는 폴리우레아 방수는 일반적인 동업 방수랑 좀 차이점이 있는데, 굉장히 고강도의 탄성을 가지고 있는 방수제다 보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수박에다가 우리 쓰고 있는 폴리우레아 방수를 입혀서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서 이 수박의 형태가 온전하게 유지되는지 한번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저랑 같이 실험하러 가시죠. 폴리우레아 방수는 최근 방수 기술의 혁신으로 자리 잡으며 더욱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폴리우레아는 시공 후 수초 내에 경화되어 비나 습기로 인해 시공이 중단되는 우레탄과 달리 폴리우레아는 작업이 중단되지 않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사계절 내내 시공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겠죠. 폴리우레아는 고도의 신축성을 제공하여 건물 구조의 변형에도 균열 없이 유지됩니다. 우레탄 방수는 시간이 지나면 경화되고 딱딱해지면서 균열이 발생할 수 있지만 폴리우레아는 유연한 상태를 유지해 안정적입니다. 폴리우레아 방수는 초기 시공 비용이 우레탄 방수보다 다소 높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우레탄이 5년이면 우레아는 20년 정도 수명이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폴리우레아의 단점으로는 전문적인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비싼 장비를 구입해야 되며 전문적인 시공 지식을 요구하기 때문에 숙련된 기술자의 기술이 필요로 합니다. 자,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수박이 우리 폴리우레아 방수제로 뒤덮인 상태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지금 다 완성된 상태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화장실부터 시작해서 현관 들어가는 부분, 방수가 필요한 모든 부분에 폴리우레아 방수를 사용해서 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잠깐만. <laughs> 괜찮아요?
깨진 거 아니에요?
일단은 괜찮거든요. 지금 제 키가 175 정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높이가 아마 한 140에서 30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정도 높이에서는 지금 떨어뜨렸을 때 아무 문제 없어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뭐 전혀 터지거나 한 부분 없거든요. 이왕 이렇게 된 김에 한 번 더 던져 보겠습니다. 보시죠.
아, 이 정도는 검증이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좀 세게 가보시죠.
일단은 외관상으로는 뭐 흙 조금 묻었고, 그리고 전혀 뭐 과육이나 이런 것들이 흘러나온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이 정도로 끝내면 좀 시시하죠. 더 높은 곳으로 이동해서 던져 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본격적인 실험을 하기 위해 우리 시그니처 모델 하이엔드 주택 2층 공간에 올라와 있는데 던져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아직까지는 수박이 터져서 과육이 나오고 있진 않아요. 그만큼 방수 자체는 튼튼하게 유지 잘 되고 있다. 자, 2층 높이에서 떨어져도 버텼던 폴리우레아 수박, 이제는 공장에서 가장 강력한 분을 모시고 한번 보셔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이사님! 네, 저희 이사님인데
깨질 것 같은데?
일단
써주세요. 더 힘을 써주세요.
와, 안 깨지는데?
그러면은 안 터져, 안 터져. 이거 수박이에요, 뭐예요?
방수 수박이에요.
수박이에요. 그렇죠?
네.
수박에 뿌려놓으면 안 터져, 이게.
<laughs> 오늘은 우리 공간제작소에서 쓰고 있는 방수 기법인 폴리우레아 방수, 탄성 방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깨지겠다.
공간제작소가 왜 이렇게 방수에 대해서 심도 있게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하느냐? 공간제작소는 modular 기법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들어진 주택을 현장까지 이동하고 설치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 중에 진동과 충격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방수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 진동과 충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폴리우레아 방수 덕분에 저희가 완전히 공장에서 방수까지 마무리를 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공간제작소에서 쓰고 있는 방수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에는 또 새로운 실험을 가지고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